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현대중공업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우디 국영 석유 회사인 아람코와 선박 엔진 합작사를 설립을 해서 EU 및 EC, EC는 EU 유럽연합 안에 있는 유럽연합 집행위원회입니다. 여기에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입니다. 한국의 현대중공업과 사우디 국영 석유 회사인 아람코가 합작을 해서 선박 엔진 제작 및 AS 합작사 SADCO를 설립했다는 소식입니다. EU EC 유럽연합집행위원회에서 2019년 11월 11일 이 두 회사에 대한 합작을 승인을 했다고 합니다. 그 승인 배경은 사드코가 유럽 경제 지역에서 활성화되지 않았고 경쟁 우려가 없다고 판단을 해서 11월 11일 승인을 결정했다고 합니다. 합작사 사드코는 원유 탐사 및 생산, 마케팅 및 석유화학 제품 생산 등을 하며 사우디아라비아 내에서 선박 엔진 제작 및 유지 보수를 수행을 하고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입니다. 해양사업, 해상 운송 및 기술 서비스 통합 시스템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현대중공업의 합작사의 의의를 찾자면 첫째, 세계 1위 조선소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는 것과 두 번째로는 최첨단 기술을 수출하는 전 세계 1위 조선소의 기업으로서의 면모를 갖췄다. 아니면 세계에 알렸다라는 것에 의의를 둘 수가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